한 주를 더 믿음으로 또한 은혜 가운데 더 능력 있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 수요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주시는 말씀과 우리가 부르는 찬양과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하고 우리 앞에 있는 놓인 문제를 믿음으로 이기고 남은 한 주를 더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도가 필요하지 않는 순간은 단 한 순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긍휼과 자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의뢰하는 모든 것 생각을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붙드는 것, 바로 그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기도해야 하고 또 다급한 일이 있다면 더 간절하게 더 집중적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교회 안에 우리 지체의 어려움이 있고 또한 아픔 가운데 있다면, 또한 교회가 기도해야 할 일이 있다면 더 힘써 마음을 합하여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이고 기도의 공동체의 모습이고, 공동체가 이렇게 기도할 때 그 능력이 여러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기도, 공동체에 필요한 기도와 그 응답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15장 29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고, 또한 에스라 8장 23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금식하며 간절히 공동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왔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기록이고, 우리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지체의 어려움이 있다면, 혹시 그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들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회개하며 공동체가 한마음과 한뜻되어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바로 이 기도의 능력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지금 우리의 지체들에게 필요하고 또한 우리 공동체에게도 필요한 기도입니다. 기도해야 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를 넘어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얻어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해야 할 때를 알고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대로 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대로 됩니다.
필요한 기도를 회복하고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모든 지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시면 믿음의 사람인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단 한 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기도에 대한 확실한 가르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사도행전 강해를 잠시 멈추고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이 한 절의 강력한 성경 말씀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냐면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항상 성령을 의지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보시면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사역이 무엇인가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로마서 8장 26절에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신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여러분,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지 모를 때라도 우리로 기도 제목을 깨닫고 기도의 방향을 알려주어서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답답하고 너무나 다급해서 기도할 수 없을 때라도 우리를 위하여 친히 탄식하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여 주는 분이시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부족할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냐면 바로 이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더 강력하여지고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성령의 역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러분, 성령의 사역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진리 안에 머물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을 의지할 때 성령의 역사가 그렇듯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뜻을 깨닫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 바로 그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기도할 때 처음 우리의 기도, 우리의 방식의 기도로 시작하였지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게 되냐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여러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성령은 우리에게 그러한 역사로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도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 무엇이 있다고요? 자유가 있다. 자유함이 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자유가 무엇입니까? 묶인 것에서 놓임을 받는 것이 자유입니다. 나를 잡고 있는 것에서 풀어지는 것이 자유이고, 내가 죄로 얼룩져 있지만 그 죄에서 떠나는 것, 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자유입니다. 내 생각과 내 고정관념과 부정적인 생각은 사라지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과 평안과 안전함을 갖는 것이 여러분 자유입니다. 바로 여러분 성령의 사역이 바로 우리에게 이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주 안에서 안전함을 찾는 것, 그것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이 시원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있고 안전함이 여러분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겠지라는 그런 안정감을 갖지만 우리가 돌아가서 문제를 만나면 또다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계속돼서 반복하는 기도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런 문제에 막 닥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두렵고 떨릴 때 우리가 또 이렇게 기도한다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자유함과 평안과 담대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먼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얻어지는 평안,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있는 그 자유함과 능력을 기억하시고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이런 응답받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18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우리의 기도에서 중요한 기도의 방향 중에 하나는 바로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는 것은 영적으로 여러분 깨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모든 문제에 있어서 긴장감을 가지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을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에베소서 6장의 앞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 군인들의 옷을 말하면서 군인이 방어태세를 갖추기 위해서 긴장감을 가져야 함을 일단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긴장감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설교 중에 제가 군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군대에 다녀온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자분들은 좀 재미가 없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군대를 1994년도 10월에 입대해서 1996년도 12월에 제대를 전역을 했습니다. 저는 예비사단 수색대에 있었는데 1996년 9월 18일 제가 병장이었을 때 어떤 날에 갑자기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전방에 있는 모든 군대가 진돗개 하나가 발령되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인가 하면 강릉에 잠수함이 침투한 것, 무장 공비들이 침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진돗개 하나가 발령되어서 49일 동안 약 50일 동안 그 경계태세가 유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돗개 하나는 군대 다녀오신 분은 알겠지만 최대 비상 경계태세를 말합니다. 이 진돗개 하나가 발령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모든 군대에 있었던 일과들이 멈춥니다. 뭐 체육 활동이라든가 이런 훈련들이 모두 멈추고 무엇을 하게 되냐면 평상시에 하던 모든 것을 멈추고 이제 곧바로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전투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 침상에 앉아서 옆에 총과 뒤에는 군장과 또한 탄띠와 그리고 전투화를 신고 그리고 방탄복까지 쓰면서 준비하고 있는 것, 투입됐을 때 기다리는 것이 바로 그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때는 어떤가 하면 어떻게 잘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전투태세인데 군복을 입고 전투화를 신고 잡니다. 평상시에는 머리가 이 중앙 쪽으로 오는데 그때만큼은 발이 중앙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언제든지 전쟁에 투입할 수 있는 상태가 바로 이 진돗개 하나의 긴장감입니다. 바로 출동 명령이 내리면 곧바로 나갈 수 있도록 긴장감 100% 있는 상태가 바로 이 상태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깨어있는 상태가 바로 이런 상태입니다. 곧바로 내가 전쟁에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것, 어떤 상황과 상태가 일어날 때라도 내가 그것을 대처할 수 있도록 깨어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라는 명령과 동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깨어 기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또한 누가복음 21장 36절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장차 올 그 심판의 날을 맞이할 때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맞이할 수 있도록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 날 일어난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의 일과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는 이 모든 상황에서 능히 견뎌낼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4장 2절에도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나를 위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기도하며 깨어있는 것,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중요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대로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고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고 도적같이 올 그날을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깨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강조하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본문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항상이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같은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는 것은 여러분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기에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항상이라는 말은 어떤 때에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다급하면 기도가 멈춰지고 또 일이 또 잘 되면 우리의 기도가 멈춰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시와 그림이라는 찬양팀이 있는데 그 찬양팀이 부르는 찬양곡 중에 이제 역전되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후렴 가사가 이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기도를 멈추지 않으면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 모든 일을 지켜보시고 계속해서 그 모든 일을 함께 하셔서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킨다는 찬양의 고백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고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항상 깨어서 기도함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멈춰지면 하나님의 일하심도 멈춰집니다.
성령을 의지하여 깨어 기도하셔 또한 기도에 멈추지 않음을 통해서 여러분 이 역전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바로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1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우리의 기도에서 꼭 필요한 기도는 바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치열한 전투의 현장, 전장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장군? 지휘관? 그 사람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내 옆에 있는 전우가 여러분 가장 중요합니다. 위험했을 때 나를 이끌어줄 수 있고 위험에서 나와 함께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내 옆에 있는 전우이지 그 모든 전쟁을 지휘하는 장군이나 지휘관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투에 참여해본 사람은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이 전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우회를 똘똘 뭉치는 것이 군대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바로 내 지체 여러 성도가 바로 우리의 전우이고 우리의 지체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지체를 위해서 서로서로 기도하는 도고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 기도로 돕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이고 기도의 공동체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 안에 환우가 생기면 어떻게 해서든 도움을 주고 싶은 것이 바로 담임 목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나온 모든 교회들의 혹시 장로님이나 의사가 있으면 전화해서 혹시 그 병원에 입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이 담임 목사가 하는 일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좋은 도움이기도 하지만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지체의 아픔과 질병과 어려움을 나의 아픔과 질병으로 알고 내 가족의 아픔과 질병으로 알고 여러분 위기로 알고 함께 기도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좀 중요합니다. 교회의 강력한 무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공동체의, 믿음의 공동체의 최대의 장점이, 최대의 강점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함께 마음을 합하여서 여러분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강조하는데 야고보서 5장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지금 성경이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병든 자가 있고 위기를 만나면 누구를 청하라고 합니까?
장로들을 청하랍니다. 여기서 장로는 목사도 포함이 되고 우리 여기 앞에 계신 장로님들도 포함이 됩니다. 이 말씀은 교회에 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목사는 무엇을 하라 합니까? 목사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랍니다. 당시에 좋은 의약품과 치료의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 방법이 있다면 수술도 받고 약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하라 합니까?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를 위하여 기도하랍니다. 그렇게 장로들을 청하여서 교회에 알리고 장로들이 함께 와서 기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주께서 그를 일으키신다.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그를 일으키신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범죄하였을지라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함을 받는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지금 저의 주장이 아니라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병의 문제와 아픔의 문제, 위기의 문제가 있다면 기도를 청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방법대로 여러분 기도의 제목을 알리고 자신의 상황을 알리고 기도를 요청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고, 그런 기도의 요청이 있다면 여러분 함께 도고하여 기도하여서 여러분 이런 응답의 역사와 은혜를 여러분 우리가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의 방법, 이 기도의 방향으로 기도하여서 여러분 응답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의 방향과 기도의 방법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는 함께 마음을 합하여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빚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문제를 이기고 응답을 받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여러분 이 기도의 빚을 이제는 갚아야 하고, 또 이렇게 기도를 쌓아 놓아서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그 기도의 도움으로 우리 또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일이다, 내 가족의 문제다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아래서 기도하시고 깨어서 기도하시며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